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25강 치환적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설명한 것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먼저 기본적으로 설명을 하고요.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는 다른 방법으로 부분 치환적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치환적분을 교과서랑 다르게 설명해 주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 치환적분의 문제점은 어쨌을 때 치환을 하고 어쨌을 때 부분적분을 하는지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치환적분을 좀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뭐 치환적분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오늘 할 것은 그 일부분입니다. 일부분. 굉장히 작은 부분. 그러니까 함수의 곱셈으로 되어 있을 때 어떻게 치환적분을 하는지 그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치환적분. 미분 가능한 함수 gx에 대해서 u를 gx로 놓으면 integral f의 gx, 합성함수야. 나 싫어. 응? 거기다가 g'x dx로 보면 이걸 어떻게 적분하냐 이제 물어본 거야. 이랬을 때는 야, 복잡하잖아. 복잡할 때 뭐 있어? 제가 치환합니다. 그래서 u를 gx로 치환하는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하죠. Du dx는 g'x가 됩니다. 요 기호가 u를 x에 관해서 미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Du dx. 그래서 g'x인데 이건 근데 좋은 점이 있어. 아, 하나의 기호인데 양변에 dx로 곱해줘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du를 뭘로 고칠 수 있냐면 g'x dx 요놈을 du로 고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을 2로 올라오면 integral, 자, gx가 u였으니까 fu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g'x dx 이게 누구였냐면 g'x dx가 du였어. du. 어? 함수가요, f의 gx가 합성함수가 아니라 그냥 fu로 바뀌었습니다. 하나의 문자에 관해서 바뀌어버린 죠. 그 너 u에 관해서 적분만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끝. 근데 여기까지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방법. 이렇게. 근데 저는 좀 이걸 달리하고 싶어요. 어떻게 달리하냐면 이거 이 부분 마지막 <clears throat> du는 g'x dx인데 이걸 살짝만 살짝만 한 단계만 더 가볼게요. U가 누구였냐면 gx였습니다. 이 u 자리에다 그대로 gx를 대입시켜주면, 자, 왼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거 먼저 쓰겠습니다. 그러면 g'x dx dx는 뭐라고 하냐면 dgx랑 같아요. 이게 gx를 d가 해서 미분하는 거야. 미분하면 g'x 나오지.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미분했으니까 dx로 곱해줬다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그러면 주어진 이 식은, 자, 여기까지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걸 한 단계 더 가면 이렇게 쓸 수 있다. integral, 나 gx를 치환하기 싫어. 그냥 놔둘래 그냥. F의 gx 곱하기 요놈이 누구가 되냐면 dgx로 바뀐다.
차이점 봐봐. 거의 똑같잖아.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냥 바로 적분해버리면 돼. 뭐 어디 안에서? U에 관해서 적분한다 했었지. 이것은 gx에 관해서 적분해버리면 돼. gx를 하나의 문자로 놓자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처음 보는 거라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자주 연습을 해놓으면 굉장히 쉽습니다. 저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마 교과서에 나와 있는 방법 그대로 했는데 이 방법을 하다 보니 훨씬 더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방금 전에 했던 거 이거 연습 봅시다. Dx의 제곱 뭔 말이냐면 x의 제곱을 미분하라는 이야기야. 미분할게. 2x네. 뭐 어디 가서 미분했지? x에 관해서 dx. 곱해주면 돼. 여러분 2의 x승을 미분하라 했네. 그럼 2x 나오지. 뭐 어디 관해서 미분했지? dx. x 안에서 미분했는 거야. 그럼 lnx는 미분하면 얼마 나오죠? x분의 1 나오죠. 그래서 x분의 1 dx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것은 코사인 x를 미분하라는 이야기거든. 미분해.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sin x dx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놈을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되지만 이놈을 이렇게도 고칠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 x분의 1 미분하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이 나오죠. dx. 이렇게. 그 다음에 dgx, gx 미분하라 했어. 미분해버려. g'x 뭐 어디 관해서 미분했니? x에 관해서 미분했네. dx. 이렇게. 오케이? 야, 상수에 대해서 자유롭다는 이야기는 여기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여기 sin x 뭐 쉬운 걸로 이야기할까요? 코사인 x dx 나왔어. 여기에 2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야, 뭐 미분하면 2 코사인 x 나오냐 지금 물어본 거거든. 그러면 이놈 이렇게 써도 돼. d 2 곱하기 d sin x. sin x 미분 한번 해봐봐. 그럼 코사인 x 나오잖아. 그러다 2 곱해놓은 거지. 2가 있어도 없어도 뭐 이건 여러분들 멋대로 고칠 수가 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상수에 대해 자유롭다는 것 기억해 놓으시고, 여러분들은 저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을 연습을 시켰지만 이렇게 가는 것은 문제에서는 이게 주어지거든. 이걸 주어지고 나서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얘가 대민입니다. 대민이만 잘 찾아내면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은 끝나요. 다시 한번, 대민이만 잘 찾아내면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은 끝납니다. 자, 치환적분 방금 전에 이건 뭐냐면 이런 꼴이거든. 함수가 두 개의 함수의 곱으로 주어진 거예요. 이렇게. 두 개의 곱으로. dx. 이렇게. 이랬을 때 적분을 어떻게 하냐 중에 하나가 치환적분이고 하나가 부분적분이야. 부분적분 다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건데 치환적분은 오늘 여기가 g'x가 이렇게. 그러면 나는 이걸 보고 요 앞에 있는 것을 뭐 gx를 u로 치환하고 이 짓거리를 않고 이렇게 하고 싶다. integral 얘가 누구라고? 얘가 g'x dx는 tgx라고. tgx. 이렇게. 얘가 대민이에요. 앞에가 대민이가 있을 거야. 있으면 치환적분합니다. 없으면 부분적분합니다. 부분적분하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습 좀 제발. 내가 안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시켜보러 아니 하라고 하겠습니까? 너무 좋아 이게. 이 방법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자, 이 문제입니다.
어이구, integral x 곱하기 2x제곱 dx. 이걸 보고 여러분들은 찾아야 돼. 대민이를 찾아야 돼. 나는 찾았다. 누가 대민이야? x의 제곱이 대민인 것 같아. 왜? 여기 있잖아요. 주어진 이 식은 이렇게 고치면 될 것 같은데 2x 곱하기 2의 x제곱 이것 때문에 상수에 대해 자유롭다. 여기 위에서는 없잖아. 그러니까 고쳐주면 2분의 1 앞에 곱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됐죠? 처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다음부터 이렇게 안 써요. 바로 갑니다. 2분의 1 곱하기 integral 2의 x의 제곱 요거 2x dx를 뭘로 고칠 수 있다고? 뭐 미분하면 이거 나오니? 그렇지. dx의 제곱이잖아. X의 제곱을 하나의 문자로 놓고 이걸 적분하라는 이야기야. 적분합시다. 그러면 이거 2x승이랑 똑같은 거야, 실은. 그러니까 x 자리가 x의 제곱만 들어갔을 것이지 그대로 똑같이 보내버리면 됩니다. dx가 아니야. dx의 제곱이야. 그래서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c. 이거랑 여러분들 구분해야 될 것은 이건 다릅니다. integral 2x의 제곱 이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야. 이것은 x의 제곱을 하나의 문자로 놓고 적분하니까 되는지만 이것은 x에 관해서 미분 적분하는 이야기예요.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좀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자, 갑니다. 그 아래 거 봅시다. integral sin x의 3승 곱하기 cosine x. 한 번씩 곱셈으로 돼 있죠. 이거 적분 어떻게 하면 대민이 보이니? 오케이. 난 찾았어. integral sin x의 3승에다가 대민이가 누구니? sin x가 대민이야. 야, sin x의 3승을 sin x에 대해서 적분 한번 해보라니까? 그럼 어떻게 되니? 4분의 1 곱하기 sin x의 4승 플러스 c. 이렇게. 참고로 이건 아니야. integral sin x의 3승 dx. 이걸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4분의 1 곱하기 sin x의 3승 플러스 c. 안 됩니다. 안 돼, 이거. 요 위에 것은 sin x에 관해서 적분한 겁니다. 문자가 무슨 문자냐면 sin x에 관해서 적분한 것이고 요것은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적분하기 때문에 다시 대민이를 찾아야 돼요. 대민이 보이니? cosine x가 대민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좀 조심. 이것만 조심을 해주시면 되고 연습 좀 합시다. 자, 그 다음 거 integral a f ax 플러스 b. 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 나는 large fx를 small fx의 부정적분을 한번 보고 싶어. 이렇게. 이랬을 때 저거 볼까요? 저거 보면 딱 나는 대민이가 보여. 내가 대민이라서 잘 보이나? 아, 보입니다. 이거 어떻게 돼요? integral f의 ax 플러스 b d ax 플러스 b야. 이건 미분하면 a dx 나오거든. 근데 여기는 없잖아. 그러니까 a분의 곱해줘야겠지. 이렇게. 끝. A분의 1 곱하기 누구에 관해서 적분하라고? Ax 플러스 b에 관해서 적분해주라고. 그러면 large f의 ax 플러스 b가 됩니다. 플러스 c 이렇게.
가능하십니까? 오케이. 자, 이제 그 아래 문제 하나 문제만 합시다. 2x 플러스 5, 3의 5승 dx. 대민이 보이니? 난 보여. 이건 이걸 이렇게 고칠 수 있잖아. 2분의 1 곱하기 integral 2x 플러스, 연습이 돼야 되겠죠. 저같이 5의 d의 2x 플러스 3. 이렇게. 2x 플러스 3의 5승을 적분해. 뭐에 관해서? 2x 플러스 3에 관해서 적분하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2분의 1 곱하기 이것 6분의 1에 2x 플러스 3의 6승이 플러스 c 답입니다. 오케이? 이 문제를 실은 치환 우리가 책에서 배웠던 대로 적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u를 2x 플러스 3으로 놓는 거예요. 그리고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합니다. Du dx. 이 방법도 알아야 됩니다. dx는 2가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du는 2 곱하기 dx가 돼요. 그래서 주어진 저 식은 고치죠. integral 2 곱하기 x 2x 플러스 3의 5승 dx에다가 2분의 1 곱해줘야겠죠. 약분되면서 같아지니까. 그러고 나서 요게 누구냐면 요게 2dx가 누구였냐면 du였었어. 그래서 주어진 식은 2분의 1 곱하기 integral 얼마? 2x 플러스 3이 u지 않았습니까? u의 5승 du로 바뀌는 거죠. 적분하니까 6분의 1이니까 12분의 1에 6의 u의 6승 플러스 c가 되죠. 똑같죠? 어때요? 어떻게 되게 쉽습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는, 이 연습이 잘 되면 좋습니다. 이건 하셔야 돼. 이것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적분을 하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치환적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봅시다. 자, integral 자주 나오는 꼴인데 시험에서도 굉장히 잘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integral fx분의 f'x 대민이 보이니? 나는 찾았어. 대민이만 잘 찾으면 된단 말이야. 부분적분일 때도 대민이를 잘 찾으면 부분적분도 쉽게 돼. 제발 대민이 찾는 연습하자. 자, 대민이 봤네. integral 얼마니? fx분의 1 dfx. 대민이가 누구게? 그렇죠. fx가 대민입니다. 이건 fx라는 문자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면 돼. 따라서 여러분 얼마? ln 절대값 fx야. 플러스 c 이렇게 됐습니까? 아, 이거 대민이 보여? 아, 나는 대민이가 보이네. 얼마가 되니? integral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분의 1의 d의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 왜? 얘 미분하면 이거 분자 나오잖아. 거기다 dx 곱해놨으니까 이렇게 고칠 수 있다고. 그러면 이걸 뭐에 관해 적분하는 거라고? 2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에 관해 적분하라고. 즉 x분의 1이랑 똑같은 거라고. 따라서 ln 얼마? 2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c 이렇게. 이렇게 바로 적분을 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야, 분수함수 방금 전에 우리 좀 해봤었는데 분수함수 중에서는요, 분모가 1차식일 때는 쉽게 적분이 되지만 1차식이 아닌 경우는 적분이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요런 같이 integral a 곱하기 b분의 1, 1차식으로 고치면 적분이 가능하다니까. 그래서 1차식 고치기 위해서 부분분수분해 integral b-a분의 1 곱하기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dx. 당연히 b-a분의 1은 상수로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적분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아니, 이거 볼까요? 이거 A, B. 이게 B로 놓을까? 이거 놓을까? B-A니까 여러분 이렇게 고칠 수 있겠는데 2분의 1 곱하기 integral 얼마? 아이고, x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x분의 1. 통분해주면 왼쪽 나옵니까? 위에 것이 나오죠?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적분하니까 2분의 1 곱하기 얼마? Ln 절대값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ln 절대값 x 플러스 c 이렇게 끝. 이런 식으로 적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수함수일 때는 분모가 이제 1차식 이상일 때는 부분분수분해를 이용해서 분모를 1차식으로 만들어 주기만 한다면 쉽게 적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